사두, 단두, 장두가 있을 때 두개골 조기 유합증을 의심해야 합니다. 두개골 조기 유합증은 아기의 머리뼈 봉합선이 너무 일찍 닫히면서 생기는 병입니다. 정상적으로는 머리뼈 봉합선이 열린 채로 남아있어야 아기의 뇌가 성장하고 머리뼈도 함께 커지면서 자연스럽게 발달합니다. 하지만 봉합선이 너무 일찍 닫히면 뇌가 자라면서 머리뼈를 자연스럽게 확장시키지 못하게 돼서 머리 모양이 비대칭해지고 경우에 따라 뇌압이 상승해 아기의 전반적인 성장과 발달에 부정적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조기 유합증에서 조기 진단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조기 유합증의 진단은 생후 수개월 내, 특히 삼, 사 개월 사이에 이루어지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이 시기에는 뇌가 빠르게 커지고 그에 따라 머리뼈를 확장할 수 있는 힘이 매우 강하기 때문에 비교적 간단한 수술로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머리뼈를 좁게 절제하는 수술이나 특수 스프링을 이용해서 머리뼈를 서서히 벌려주는 수술처럼 아이에게 부담이 비교적 적고 회복이 빠른 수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생후 육 개월을 넘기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이때에는 아기의 머리뼈가 점점 단단해지고 동시에 뇌의 성장 속도도 느려져서 자연적인 교정 효과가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육 개월 이후에는 머리뼈를 넓은 범위로 절제하고 재배열해서 형태를 교정하는 전통적인 개두술이 필요해질 수 있습니다. 수술 범위가 크고 회복 기간도 길어질 수 있어 아기에게 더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사두, 단두, 장두 등이 보이면 소아재활의학과 전문의와 반드시 상담하세요. 이번에는 두개골 조기유합증의 조기 진단이 필수인 이유, 그리고 골든타임인 생후 삼, 사 개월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임신영이었습니다.